함께 놀자.
봐! 하늘에 있는 저게 바로 군옥각이야. 음, 음... 계산착오야. 가이드인 나도 하늘로 가는 길을 잘 모르겠어. 으... 지도에서 군옥각 위치를 직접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이 근처에 분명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찾아보자. 아, 저기 장치가 있어. 저기에 나타난 걸 보면 분명 군옥각과 관련이 있을 거야. 틀림없어. 에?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오네. 윈드필드가 약하지만 않았어도 꼭대기까지 갔을 텐데. 응? 왜? 아니라면... 아? 그럼 가무가 우리끼리 군옥각에 가라고 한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지? 그치? 좋아. 그럼 네가 말한 대로 해보자. 아, 잠깐! 밑에 좀 봐! 우리 벌써 기종기 근처까지 왔구나. 그럼, 음, 새로운 방법이 떠올랐어. 차라리 귀종기로 널 쏘아 올리는 게 어때?
음, 그냥 위험할 거라고는 생각 못한 것뿐이야. 아, 맞아. 그럼 기종기를 이용해도 되겠네. 그걸로 주위에 올라가는 길이 있는지 찾아보자.
멈춰라! 누구냐? 감히 중요 구역에 침입하다니!
맞아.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우린 초대를 받고 온 귀빈이라고. 왜 우리한테 이런 대접을... 아니, 잠깐. 설마 은광이 일부러? 우리 군옥각에 초대하는 척하고 여기에 천암군을 매복시켜서 우릴 잡으려고 했나 봐. 으이, 나 화났어. 이거 함정수사 맞지? 이 뻔뻔한 녀석들!
뭐? 우린 그냥 경비 임무 중인데 뭐가 뻔뻔하다는 거야?
허튼 소리뿐이군. 수상하니 일단 잡고 보자고.
온다. 전부 때려 눕혀버려! 통통 튕겨 통통 튕겨라! 자!
도망갈 생각 마.
검과 같이 빠른 공이야!
와우!
호, 따라. 눈 깜빡이지 말라. 숨을 곳은 없어.
도망갈 생각 마. 함께 놀자.
통통 벅. 눈, 어? 나와라, 검의 그림자. 야! 응? 야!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나 빠르지?
멈춰라. 대체 무슨 일이지?
각청님, 이 이상한 녀석들이 귀종기를 노리고 온 것 같습니다.
누, 누가 이상하다는 거야?
어? 군옥각에 간다고? 너흰 누구지?
우린 초대받은 손님이야. 리월 칠성을 찾으러 왔다고. 넌 또 뭐야?
음, 우연이네. 내가 리월 칠성이거든.
에?
난 각청이야. 리월 칠성의 옥형성이지. 너에 대해 알고 있어, 여행자. 넌 은광의 손님이지? 이런 산속에서 만날 줄이야.
우와, 나도 이런 허허벌판에서 부자 어르신을 만날 줄은 몰랐어.
천영 옛 성벽에 망가진 기종기가 하룻밤 사이에 고쳐졌어. 난 이걸 조사하려고 여기 온 거야. 이 천암군들도 현장을 지키러 온 거지. 누군가를 체포하러 온 건 아니야.
오해였던 거야? 음, 전혀 생각지도 못했어.
그나저나 선인이 만든 장치를 인간이 고치다니. 이건 칠성한테도 신기한 일이야.
헤헤, 그건... 어? 아, 참! 옥형님은 청건님이 왜 우릴 군옥각으로 초대했는지 알아?
그냥 각청이라고 불러. 은강이 널 보자고 한 건 아마 몬드를 구한 영웅이 중립적이길 바래서지 않을까? 적어도 완전히 선인 편에 서지 않게 말이야.
에이, 우린 편든 적 없어. 그 선인들이랑 얘기했을 땐 그들도 리월을 지킬 거라고 했다고.
지킨다는 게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기만 하는 그 오만한 태도를 말하는 거야?
에?
너흰 평범한 시민이니 그들의 보호 대상이지. 그러니까 널 신을 살해할 수 있는 자격으로 의심하지도 않을 테고. 그들은 분명 은광이 현장을 봉쇄하고 시민들을 검문하고 자객을 추적하는 게 다 소용없다고 생각하겠지. 심지어 뭔가 숨기고 있다고 생각할 거야. 솔직히 말하면 사람을 깔보는 거지.
듣고 보니 일리 있긴 하네. 근데 너처럼 선인을 공경하지 않는 리월 사람은 처음 봐.
하, 시간 개념 없고 인간에게 오만해서 당분간 우리 칠성을 공격하지 않을 테니 그들을 공경하라는 거야? 됐어. 선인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선인을 공경하지 않는 건 내 개인적인 태도일 뿐이야. 은광은 절대 이런 말을 안 하지. 아무튼 이번엔 선인들이 충분히 참았다는 건 인정해. 제군의 죽음은 특수 상황인데도 바로 쳐들어오지 않고 모여서 회의를 했다니. 의외로 꽤 이성적이네.
은광이야, 뭐든 대화로 해결하고 싶어 하겠지만 그건 불가능해. 선인의 시대는 끝났어. 리월 칠성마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리월의 앞날이 어떻게 되겠어?
으, 또 엄청 대담한 발언이네.
하, 이 얘긴 그만하자. 이렇게 많은 걸 말할 생각은 없었는데 여행자가 너무 열심히 들어주는 바람에. 자, 이제 너흰 군옥각에 가야지. 늦으면 안 될걸? 은광은 내년까지 일정이 꽉 찼다고. 리월의 거상들은 모두 군옥각에 오르는 걸 최고의 영광으로 여겨. 다들 은광에게서 이득을 얻기 위해 호화로운 선물을 들고 가지.
이, 이득? 하, 하지만... 아, 맞다! 인사 선물은 리월의 고귀한 문화잖아? 우린 이득을 보려는 게 아니라 리월의 전통 문화를 위해서...
알았어. 어떤 인사 선물을 줄지는 천천히들 생각해봐. 우선 군옥각에 가는 법부터 알려줄게. 사실 천형산에는 안 와도 됐어. 리월항의 월해정에 가서 길잡이를 찾아봐. 그리고 이렇게 기회가 되면 또 보자, 여행자.
음, 저 옥형성이란 사람 선인을 공경하진 않지만 정말 시원시원하네. 맞다! 은광한테 무슨 인사 선물을 주는 게 좋을까? 어디 보자. 아, 그러고 보니 어제 꿈에서 완전 비싸고 귀한 간식 백설탕 슬라임이 나왔어. 은광 같은 엄청난 부자한테 딱 맞는 선물일 거란 예감이 들어. 이걸로 하자. 어때? 삐까한 느낌으로 만들면 되지. 어서 재료 찾으러 가자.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 부귀영화가 우릴 기다리고 있다고. <laughs> 저기 저 슬라임 엄청 반짝거리는 게 대박 맛있어 보여. 바로 저거야. 자!
바람이 불고 있어.
어?
나와라, 검의 그림자.
응? 뭔가 엄청 달콤한 향기가 나는데. 그리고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아니야, 도움을 청하는 소리잖아. 저 유적 안에서 난 것 같은데. 아, 설마 보물 사냥단이 누군가를 가둬버린 건가?
와우!
잘못된 결정을 내려.
응?
눈 깜빡이지 말라고.
어?
여기야. 나 빠르지? 도망갈 생각 마.
자! 통통! 폭탄! 가자! 하!
사냥꾼이 사냥감이 되어버린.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너희가 아니었으면 난 저 감옥에서 썩었을 거야. 보물 사냥단 놈들 기분이 좋을 땐 달콤달콤 꽃을 손질하더니 기분이 안 좋으니까 날 손보더라니까.
헤이, 별거 아니야. 너무 고마워도 사례 같은 건 할 필요 없어.
<laughs> 알겠어. 당연히 살해는 해야지. 그런 말 마. 네 덕분에 살았으니까. 난 리월항의 명성제에 물건을 공급하는 맹단이라고 해. 평소엔 산속을 돌아다니면서 골동품을 찾아다녀. 근데 보물 사냥단과 같은 유적을 골랐을 줄이야. 그러다 결국 갇혀버렸다니깐. 에휴. <laughs> 넌 내 은인이야. 뭐 필요한 거 없어? 골동품, 각종 장식품, 필요한 건 다 줄게.
잠깐, 우리가 찾고 있던 게 있긴 해.
응? 그게 뭔데?
선물 담는 상자 같은 거 없어? 좀 예쁜 걸로 간식을 담을 거거든.
당연히 있지. 골동품 장사하는데 선물 상자는 필수야. 명성제의 선물 포장은 일곱 개국 중 단연 최고라고. 잠깐 기다려줘. 바로 가서 사장님한테 말할게. 필요할 때 그분을 찾아가면 될 거야.
Oh yeah! 백설탕 슬라임을 고급 선물 상자에 담을 수 있겠다.
저기 맹단이란 사람이 여기 오면 예쁜 상자를 받을 수 있다고 하던데.
네, 맹단 씨에게 들었어요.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희 가게에서 제일 좋은 물건들은 모두 맹단 씨가 구해오거든요. 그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장사에도 지장이 생길 거예요. 자, 이 상자는 최소 백사십 년의 역사를 지닌 골동품이에요. 깨끗이 닦아놨는데 마음에 드세요?
응, 응, 완전 마음에 들어. 참, 혹시 다른 것도 빌릴 수 있을까?
그럼요. 물건은 모두 진열돼 있으니 골라보세요.
여행자, 이 단지 엄청 멋있지 않아? 골동품에 넣어서 만든 간식이라면 분명 맛있을 거야. 세상에 단 하나뿐인 백설탕 슬라임 완성! 조심히 상자에 넣고 설탕을 좀 뿌리면.
방금 딴 꽃도 있으니 장식으로 쓰세요.
우와, 예쁘다. 좋아, 이제 우리의 부귀영화는 모두 이 상자 안에 있어. 빨리 군옥각의 은광을 찾으러 가자!
보석은 잘 안 들어오지만 다른 신상품들
발밑을 조심해.
각청이 알려준 대로 이렇게 말해야 돼. 안녕, 여기 혹시 달도 팔아?
네, 몇 개 드릴까요?
구체적인 수량은 말할 수 없어.
좋습니다. 여기서 군옥각으로 가시면 돼요. 두 분이 오늘 은광님을 뵙기로 한 손님들이시군요.
맞아.
근데 이건 손님의 암호가 아니라 옥형의 특별 허가 암호인데 어떻게 된 거지?
절운간에서 귀환한 자여, 기다리고 있었다.
아, 은광이다! 첫 만남이니까 선물을 준비했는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나한테? <laughs> 고마워. 손님에게 오히려 마음 쓰게 했네.
아니야, 괜찮아.
<laughs> 그 말을 들으니 나도 기쁘구나. 이 궁전은 어떤 산보다도 높이 떠 있어. 여기 있으면 리월항 전체가 훤히 보이지. 난 장사를 시작하면서부터 이곳을 짓기 위한 자금을 모았어. 그리고 청권이 된 후엔 최고의 장인을 불러 계속해서 이곳을 넓혀갔지. 처음엔 방 하나만한 크기였지만 지금은 리월의 달을 가릴 만큼 거대해졌어. 언젠간 이 그림자가 칠 개국을 전부 뒤덮을 거라 믿어. 외지에서 온 손님 중에 군옥각에 올 수 있는 자는 드물어. 하지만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단장 대행이 편지에서 너에 대해 높이 평가하더군. 그래서 네가 리월에 온 그날부터 사람을 붙였어.
뭐?
그리고 너희가 망석핵전으로 갔을 때쯤 대충 너희의 동향을 파악했지.
설마 베르 고데트 사장님이 칠성 쪽 사람이었어?
아니, 망석핵전 전체가 다 우리 쪽 사람이야. 귀종기 옆에서, 맞지?
설마 여기서 몰래 보고 있었던 거 아니지?
<laughs> 이렇게 멀리서는 잘 안 보이지 않을까? 눈과 귀를 통해서 알 수 있어. 난 너희에게 관심이 있으니 지켜보는 건 당연하지. 음, 넌 선인들과 자주 왕래했으니 우릴 못 믿는 것도 당연해. 그래서 이렇게 오해를 풀기 위해 널 초대한 거야. 마신 전쟁에 대해 들어봤겠지? 과거엔 수많은 마신들과 끝없는 전쟁이 있었어. 이천 년 전 마침내 끝났지만 너무 많은 생명이 피를 흘리며 고통받았지. 결국 티바트 대륙엔 일곱 명의 승자만이 남았어. 그들은 패자의 잔해 위에 나라와 도시를 세웠고 일곱 신의 시대가 시작됐지. 저 고운각 보이니? 저건 자연적으로 생긴 게 아니야. 전쟁 중에 제군께서 던지신 거대한 바위창이지. 바위창 밑엔 제군께서 물리치신 패자들, 즉 일곱 신의 자리를 차지하지 못한 과거의 마신들이 진압돼 있어.
마신만 죽은 게 아니라 지난 이천 년 동안 일곱 명의 집정관 또한 교체됐어. 리월에게 제군의 죽음은 끔찍한 재난이지만 티바트의 일곱 신 체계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다음 바의 신도 조만간 나타나겠지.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제군을 잇겠어? 그때가 되면 리월 백성들과 선인의 관계는 분명 달라질 거야. 새로운 시대가 되었다고 해도 리월 칠성 또한 제군의 백성이야. 제군을 살해했다는 죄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laughs> 너도 그날 옥경대에서 봤겠지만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 나도 무방비 상태였어. 칠성의 적은 훨씬 전부터 리월항에 매복해 있었던 거야. 만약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면 불리해졌겠지. 선조의 허물을 숨긴 건 필요한 작전이었어. 덕분에 난 몰래 상황을 지켜보며 적들의 움직임을 볼 수 있었지.
그 적이란 게 누구야?
넌 어떻게 생각해? 여행자?
응? 둘이서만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정답이야.
어?
아, 밖에 있으면 경치는 좋은데 높아서 바람이 좀 세. 안에 손님 맞을 준비를 마쳤으니 날 따라와.